대표가 바른정당과의 통합 찬반 의견을 묻는 전 당원 투표를 다음 주 실시하겠다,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어제 있었던 안철수 대표의 기자회견 들어보시죠.
오늘 저는 결연한 각오로 국민의당 당대표 직위와 권한을 모두 걸고 바른정당과의 통합에 대한 전 당원의 의견을 묻고자 합니다. 통합에 대한 찬반으로 당대표에 대한 재신임을 묻겠습니다.
이에 국민의당 통합 반대파 의원들은 격앙된 반응을 보이며 안철수 대표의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이어서 정당의 합당은 전당대회를 통해 의결해야 한다. 전당원 투표로 합당을 결정짓는 것은 문제가 있다. 이렇게 절차에 문제가 있음을 지적했습니다. 친박근혜계 좌장 서청원 자유한국당 의원이 호주 로또 사업을 명목으로 오십억 원을 편취했다. 이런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폐기물 처리업체 대표 박모 씨는 이천십오 년 서청원 의원이 호주 로또 복권을 한국에서 판매할 수 있게 해주겠다고 제안하며 오십억 원을 받아갔다, 이렇게 주장했는데요. 서청원 의원 측은 이천십사 년 새누리당 당대표 선거 당시에도 박모 씨에게 억대의 불법 정치자금을 받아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대 목동병원과 이 병원에서 숨진 신생아 유가족과의 면담이 삼십 분 만에 중단됐습니다. 유가족 대표는 병원 측이 부실한 준비와 불성실한 태도 때문에 면담이 취소됐다고 밝혔습니다. 당초 숨진 신생아들에게 의료행위를 한 교수와 담당 간호사들이 면담에 참석하지 않았으며 신생아들이 죽음에 이르는 과정에 대해 병원 측은 단 일곱 줄로 요약한 자료만을 제공한 것입니다. 심지어 일부 자료는 간호 기록과 일치하지 않기도 했습니다. 검찰이 국가정보원의 특수활동비를 상납받은 혐의를 받은 박근혜 전 대통령을 내일 소환 조사하기로 했습니다. 당초 검찰은 박근혜가 수감 중인 서울구치소를 방문해 조사하는 방안을 검토했는데요. 검찰 관계자는 구속 피의자는 소환 조사가 원칙이며 처음부터 소환에 응하지 않을 것을 예상해 방문 조사를 진행하는 것은 형평에 맞지 않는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재판도 거부하고 있는 박근혜가 검찰 소환에 응할 가능성은 크지 않습니다. 올해 공익제보자에 대한 시민의 관심은 공익제보자 보호법을 강화했습니다. 작은 시민단체의 공익제보자 지원 사업으로 모든 공익제보자의 필요를 다 채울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시민의 관심이 모인다면 변화는 반드시 일어납니다. 아름다운 재단이 어쩌다 슈퍼맨 캠페인을 진행하는 이유입니다. 아름다운 재단은 십이월 한 달 동안 어쩌다 슈퍼맨 캠페인에 경제적 지원을 넘어
않았습니다. 충남 품질을 자부한 그린 스무디 다이어트.
김프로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예, 거의 제왕적 차관이었던 사람이 박영준 씨로 기억되는데 또 다른 인물이 있죠. 차관이라서 말이죠. 해임 결의안도 낼 수 없고 말이죠. 그런 허점을 악용해서 국가보훈처를 거의 사조직화했던 박승춘 전 처장 도마 위에 올랐어요.
그 행보만 본다 그러면 거의 사람들이 이제 암에 걸릴 지경에 이르기까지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답답했던 인물인데요.
암에 걸릴 지경.
비석에다가 이름도 새기고 뭐 하여튼 굉장한 기행을 많이 하셨잖아요. 그리고 노래도 못 부르게 하고 보훈처가 할 일은 안 하고 소위 얘기하는 빨갱이를 몰아내기 위한 그런 작업에만 열심히 몰두를 하셨던 분인데, 말씀하신 대로 딱히 선출직이 아니기 때문에 정치적으로 문제를 삼을 수도 없어가지고 사람들이 굉장히 좀 답답해 했었는데, 국가보훈처가 내부 감사를 벌인 끝에 박승춘 전 보훈처장에 대해서 수사 의뢰를 했습니다.
예. 음.
혐의를 보면 재임 기간 동안에 밑에 재단이나 뭐 이런 단체들이 있어요. 함께하는 나라사랑, 나라사랑 공제회 뭐 이런 비리를 강조하고 감독을 제대로 하지 않은 뭐 혐의가 적용이 됐고, 이런 재단들이 정관을 안 지키고 뭐 돈을 막 갖다가 쓰고 또 밑에 관련 업체들한테 돈 땡겨가지고 받고 뭐 이런 문제가 있었는데, 그런 것을 충분히 알 수 있는 보고를 받았을 것으로 보이는 정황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거를 제대로 감독을 안 했다, 이런 혐의거든요.
예.
그래서 이미 실무자 열한 명에 대해서는 주의부터 뭐 중징계까지 내린 상태고, 박승춘 전 보훈처장에 대해서는 정식으로 수사를 해달라 하고 이제 검찰에다가 넘긴 상태거든요.
음.
박 전 보훈처장 같은 경우에는 안보 교육을 한답시고 디비디를 천 세트를 만들어가지고 빨갱이 때려잡는 내용 뭐 이런 걸로 이제 굉장히 한쪽으로 쏠린 내용들을 의도적으로 좀 만들어서 정치 중립 위반을 한 혐의도 받고 있고요. 그리고 국정원이 이천십 년에 국가발전 미래교육협의회 뭐 이런 우스꽝스러운 단체를 만들어가지고 거기다 육십삼억 원을 썼는데 여기에 또 초대 회장을 역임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하여튼 이거 말고도 뭐 관제 데모를 조직했다거나 아니면 위례 신도시에다가 주택용지를 특혜 분양받아가지고 이백억 넘게 뭐 챙긴 의혹이라든지 뭐 하여튼 굉장히 많습니다. 비리 종합 선물 세트라고 볼 수 있는데, 이런 혐의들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이제 검찰이 수사에 착수를 할 예정으로 보이고요. 그러면 뭐 일정 정도 시점이 지나면 박승춘 전 보훈처장이 보여왔던 기행의 끝이 어떨 것인지에 대해서 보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요.
근데 또 김관진처럼 미꾸라지 마냥 빠져나갈 수 있지 않을까. 결국에는 아니 네가 책임자인데 왜 이런 사태가 벌어질 때까지 손 놓고 있었어? 라는 질책 정도로는 구속은 어렵지 않지 않습니까?
직무유기 혐의가 이제 가장 전면에 올라와 있는 혐의인데, 말씀을 드렸던 대로 이거는 돈과 관련돼 있지 않으면 실형이 선고된다거나 아주 무겁게 처벌을 한다거나 기소가 뭐 자주 된다거나 이런 혐의는 아니기는 한데요. 이거는 이제 보훈처 내부에서 감사를 한 결과라는 데 조금 주목을 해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수사를 해가지고 강제적으로 여러 가지 뭐 계좌도 압수수색을 해가지고 살펴보고 뭐 통화 내역도 살펴보고 여러 가지 사람들을 불러다가 증언을 받고 이래가지고 증거를 확보해서 나온 수사 결과가 아니고, 그건 그냥 감사 결과니까, 감사라는 거는 본인이 자발적으로 내는 자료를 모아다가 이제 보면서 물어보기도 하고 이렇게 하는 거라서 아무래도 강제 수사하고는 차이가 조금 있고요.
예.
제가 보기에는 지금 이제 드러난 혐의 혹은 이제 제기된 의혹들만 보더라도 돈과 관련된 문제가 연루됐을 가능성이 꽤 많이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 검찰이 아마 수사를 한다 그러면 적절한 시점에 구속영장이 발부될 가능성도 저는 꽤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그 임을 위한 행진도 두르게 했던 장본인 아닙니까? 원흉이잖아요. 지난 정부 때 국회에서 야당 의원들, 그러니까 현 여당 의원들이 이 문제를 갖고 질책하면은 실실 쪼개거나 그랬던 모습이 기억이 납니다. 아, 이자의 이 오만한 행태, 역사를 그야말로 기만하는 이런 행태, 언제 심판을 받나 했는데 이제 드디어 도마 위에 오르게 되는군요.
시간이 조금 지나면 뭐 그때 그렇게 뭐 정말 기행에 가깝게 국민들을 화나게 했던 모습들에 대한 대가를 제대로 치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오늘 뭐 시간을 가지고 조금 지켜보면 될 것 같은데, 본인 입장에서는 하여튼 그렇게 열심히 뭔가 좌파를 척결하고 빨갱이들을 때려잡는 것 같은 스탠스를 취하면서 계속 사람들을 이제 화나게 하는 것이 정권으로부터 단단하게 보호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이라고 본인이 생각을 했겠죠. 그래서 아마 그냥 막무가내로 그렇게 했을 텐데, 시간이 지나고도 계속 그게 유지될 수는 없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워낙 다양한 종류의 혐의가 있는데 이게 이제 돈과 관련된 것들이 분명히 불거져 나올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수사가 시작이 되면 지금 같은 스탠스를 똑같이 취할 수는 없을 것이라고 보고, 그러면 이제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본인이 뭔가 믿는 구석이 있어가지고 말도 안 되는 궤변을 늘어놓으면서 여유를 부리다가 지금 이제 상황이 완전히 바뀌어가지고 자기가 처벌받을 때가 되면 그런 뭐 여유나 기백이나 이런 거 없어지거든요. 검찰에 출석하고 혹은 뭐 구속이 된다 그러면 집행되고 할 때의 모습을 보시면 아마 백팔십 도 아주 천차만별로 다른 모습을 아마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박승춘 씨를 보면은 아, 정권 바뀌면 좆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은 안 하고 살았는지 묻고 싶어요.
뭐 아마 본인이 그런 생각을 적극적으로 하진 않았겠죠. 그리고 계속 아마 자기가 누리는 지위를 계속 누릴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일단 기본적으로 민주주의 시스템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가 좀 떨어진다고 봐야 될 거고요. 그러니까 보훈처장으로 있는데 자기가 마땅히 해야 될 역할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하지 않고 그냥 정권 입맛에 맞는 그런 활동들만 이제 해왔으니까 하여튼 말로가 좀 비참하게 될 것 같아요.
예, 박승춘 외에도 또 있죠. 김재철 전 엠비씨 사장. 이 양반 최근에 자유한국당 당협위원장직을 잃었어요. 그 한마디로 자유한국당에서 정치적 기반을 상실당했습니다.
박승춘 전 보훈처장 같은 경우에는 저 대표적인 박근혜 정권의 인사이기 때문에 말씀하신 대로 김관진 전 장관처럼 구속이 됐다가 뭐 적부심으로 풀려난다거나 뭔가 이렇게 될 여지가 조금 꽤 상당히 적죠. 왜냐하면 아무래도 끈이 떨어진 그리고 다 잡혀 들어가 있는 정권에서 부역을 했던 인물이기 때문에 뭐 수사가 진행되면 또 개인적인 비위가 드러나면 여지가 그냥 없을 거라고 보이는데, 김재철 사장 같은 경우에는 이명박 정부 시절에 국정원하고 공모해서 공영방송을 철저히 이제 망가뜨리는데 아주 선봉에 섰던 사람이거든요. 지금 방송되고 있는 날짜를 기준으로 하면 이틀 전에 십구일 날 검찰에 나와서 비공개 조사를 받았습니다. 피의자 신분으로 소환이 돼가지고 조사를 받았거든요. 지난달 십일 날 구속영장이 청구가 됐다가 이제 기각이 됐었는데 그 이후로는 이제 처음 불려나가서 조사를 받은 거거든요. 근데 엠비씨와 관련된 문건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나왔고, 관련해서 사람들을 강제로 뭐 하차시킨다거나 블랙리스트를 만들어 놓고 밥줄을 자른다거나 뭐 이런 굉장히 많은 혐의들이 있기 때문에 그 내용에 대해서 이제 구체적으로 조사를 받았다고 보고요. 그리고 지금 대법원 판결로 확정이 되지는 않았습니다만 그 전에 복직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일 심, 이 심 판결에서 해임이 됐거나 아니면 부당하게 인사조치가 이루어진 것에 대해서 법원이 이미 그것은 옳지 않고 법적으로 문제가 있는 행위라고 판단을 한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김재철 사장을 비롯해서 그 이후에 계속 엠비씨에서 이제 실권을 잡고 좋지 않은 행동을 계속했던 사람들에 대해서는 사법 처리가 이루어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아무래도 이제 김재철 사장이 순위로는 맨 첫 번째 사장이니까 조만간 결론이 좀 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좀 드네요.
예, 김재철 사장 구속이 된다면, 야, 이제 뭐 정치적 기반도 없고 또 엠비씨 사장 시절의 책임을, 어, 묻게 되는 것이고, 자신의 주군이었던 엠비도 곧 수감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고, 아, 이거 뭐 삶의 희망이란 건 안 보일 것 같아요.
그래도 뭐 김재철 사장 입장에서 본다 그러면 김재철 전 사장에 대해서는 영장을 다시 청구할 것 같지는 않아 보이고요. 왜냐하면 국정원법 위반, 뭐 업무방해, 뭐 노조법 위반 뭐 이런 혐의로 이제 지난달에 구속영장을 청구했는데 기각이 됐었거든요. 그러니까 같은 혐의로 다시 구속영장을 청구하기는 조금 뭐 실익이 조금 떨어진다고 봐야 될까요? 위험 부담을 안고 김재철을 반드시 구속해야 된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 지금 그냥 불구속 기소할 방침인 걸로 대체적으로 이제 알려져 있는데, 그러면 재판이 진행돼가지고 뭐 혐의에 따라서 실형을 선고받거나 그래서 나중에 법정에서 구속될 가능성은 조금 있는데, 아무튼 사법적으로 처벌을 받을 가능성은 매우 높다고 봐야 되거든요.
음,
김재철 전 사장뿐만 아니라 김장겸, 백종문 뭐 관련돼가지고 이렇게 법적으로 문제가 될 만한 인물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아무튼 상황을 조금 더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어, 이제 내일이면은 홍준표 자유한국당 대표의 대법원 판단이 있게 되는데, 어, 우리 김프로가 무죄로 항소심 인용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해서 어, 이거는 뭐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될 가능성이 높은 것이다. 똑똑한 시민들은 다 그렇게 알아듣더라고요.
뭐 그렇죠. 제가 이제 서초동 펠레 지위를 확보했기 때문에 <laughs> 어떻게 될지는 일단 조금 보고요. 내일 방송 때 또 한번 말도 안 되는 방송을 한번 하죠. 뭐.
이번엔 좀 틀렸으면 좋겠어요.
<laughs> 아, 이게 상당히 부담스럽습니다, 이제.
그 하나만 더 여쭐게요. 이건 뭐 사전에 우리가 얘기하자 이렇게 논의한 건 아닌데 엠비에 대한 소환 일정 어떻게 좀 잡힌 게 있어요?
글쎄요, 뭐 엠비와 관련해가지고는 뭐 세부적인 사항을 뭐 물어보고 뭐 이럴 수는 없는 위치잖아요. 제가 그래도 안 되고요.
휘발유 오만 원 넣어주세요.
그러니까 개괄적인 흐름 돌아가는 분위기 정도 이제 뭐 이렇게 보거나 뭐 이런 정도인데, 글쎄요, 그 엠비와 관련해가지고는 엠비 쪽도 지금 생각이 많은 것 같아요. 생일 파티도 하고 뭐 아름아름 모여가지고 대책도 세우고 뭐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검찰이 뭐 누누이 말씀드렸듯이 여러 번 부르거나 아니면 여러 혐의로 막 이렇게 지지부진하게 수사를 하기는 좀 어렵고, 수사가 진행이 된다 그러면 공개적으로 소환을 하는 시기쯤에는 모든 것이 좀 갖춰진 상황에서 딱 불러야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한동안은 그냥 검찰이 어, 왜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하나 싶을 정도로 조용하게 그냥 잠행을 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요.
알판 하나 넣어보시고요.
음.
그래서 진술이라든지 증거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상당 부분 확보를 한 상태에서 이제 정무적인 판단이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니까요. 엠비를 부른다거나 아니면 엠비와 관련해서 이제 조사를 한다거나 뭐 발표를
수락하겠습니다.
현금 영수증 해주세요.
한다거나 이런 것들은 정무적인 판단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될 때까지는 일단 해가 넘어가고 시간이
오만 원.
소비자요?
예.
조금 더 걸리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좀 개인적으로 듭니다.
공일공
삼육일삼
엠비가 부정할 수 없을 만큼의 증거를 모아서 부른 다음
삼육일삼
오팔육칠.
친다. 이런 이야기 뭐 그동안 줄곧 해오셨는데 그 시기가 언제쯤 될 것인가 하는 부분들 이것도 상당히 좀 궁금하고요.
오팔육칠.
우선 검찰은 엠비의 최근 세 과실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아세요?
글쎄요, 검찰이 일반적으로 수사를 할 때는 정무적으로 뭔가를 판단하는 거는 거의 이제 윗선에서 판단을 하거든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중앙지검장, 뭐 검찰총장, 뭐 이 정도 되는 급에서 이제 보통 대검 측에서 이제 정무적인 판단들을 하게 되는데, 지금은 사실 그런 정무적인 판단을 해서 어떤 조치를
잠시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수고하세요.
취하기에는 시기적으로 조금 이르거든요.
왜냐하면 제기된 의혹들에 대해서 아주 실무적인 상태의 조사들이 막 이루어져야 된단 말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뒷단에서 압수수색을 통해 가지고 뭐 계좌를 살펴본다든지 관련자들을 불러가지고 쫙 뭐 조사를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지금 진행될 시기이기 때문에 엠비 쪽에서 엄포를 놓는다거나 뭐 다스와 관련해가지고는 나한테 물어볼 게 아니다 뭐 이렇게 대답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그냥 참고 정도만 할 거고요. 그거에 따라서 뭐 수사 내용이나 뭐 수사 방향이 바뀌거나 그런 기는 좀 어렵다고 보고, 다만 굉장히 변수, 커다란 변수 이런 게 발생하면 좀 달라질 수는 있을 텐데 지금 상황에서는 그냥 원래대로 계획된 스텝에 맞춰가지고 아마 수사가 각자 진행이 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뭐 하여튼 영향 안 받는다. 검찰은 소신껏 정도대로 이 문제를 풀어가고 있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네, 내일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전국 십육 개 시도교육청과 무관한 이천십칠 학년도 뉴스 듣기 능력평가를 시작하겠습니다. 수험생 여러분께서는 팟캐스트의 음량을 알맞게 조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문제는 한 번씩만 들려드리니 잘 듣고 지시에 따라 물음에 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카카, 큰일 났습니다.
뭐가 또 큰일 났어요?
국가정보원 특수활동비 상납 의혹과 관련해 카카 보고 내일 조사받으러 나오랍니다. 검찰이요.
음, 조사받으러 나가서 특활비? 난 몰라. 받은 바 없어. 이렇게 말하면 믿어줄 건가?
뭐, 물론 믿어줄 리가 없겠죠. 카카가 받았다는 증거가 산더미 같으니까요.
그럼 뭐하러 조사를 해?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라고 해. 응? 어차피 감옥에 십 년 있으나 이십 년 있으나 달라질 게 뭐가 있어? 음, 결국 날 골탕 먹일 목적이라면 하고 싶은 대로 다 해. 어? 이미 하고 싶은 거 다 해.
카카, 뭐 어디 나쁜 사람 벌 주는 의미만 있겠습니까? 이런 개 같은 짓거리를 하면 어떤 고초를 겪게 되는지 후세의 본보기를 보여주는 의미에서.
잘 도착했습니다.
어때?